네, 이번에는 이 toolpath 관련된 것 중에 맨 마지막 요 linking 탭에 관련된 건데, linking은 뭐 한마디로 좀 정의하기는 좀 그래요. 뭐 진입 복귀 혹은 이제 가공 시작 전에 이제 발생하는 그런 그 이송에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요 맨 위에 있는 linking부터 뭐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일단 adaptive clearing toolpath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, 지금 보시면 가공할 때 노란 선이 있고 초록선이 있고 파란 선이 있잖아요. 이 G코드는 G0이라는 급송 이송, rapid 이송이 있고 G1, G2, G3 이런 feed가 먹는 feed 이송이 있어요. 근데 요 노란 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G0, 그래서 급송 이송이라 그래가지고 기계가 낼 수 있는 최대의 속도로 이송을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이제 이 노란 선에서는 따로 가공이 들어가지 않아요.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한번 보시면 가공이 안 들어갔다가 가공이 들어가는 선은 이제 요 파란 선, 실질적으로 가공이 들어가는 선. 그래서 노란색은 이제 가공이 없이 비는, 그래서 이게 에어 구간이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. 이런 구간들을 줄여주는 또 그런 거에 이제 관련된 게 바로 이 linking, 첫 번째 linking에 관련된 거고요. 가장 먼저 이제 retract 방법, 되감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데, full retraction 같은 경우에는 가공하고 난 다음 다음 공정으로 이동할 때 최대한 위로 올려서, 아까 그 높이 설정 탭에서 retract가 있었잖아요. 그 retract 위치까지 이송하는 걸 얘기하고, 이 minimum 같은 경우에는 이 feed height로 이송하는 그걸 이제 minimum retractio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일단은 초보기 때문에 제가 full retraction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, 다른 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요거는 이제 뭐 feed mode인데, 여기서 이제 G0에서 G1, G1에서 G0으로 자꾸 바뀌게 되면 얘가 이제 기계가 부하를 먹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요거는 나중에 뭐 high feed로 사용을 해라. 그래서 high feed가 기계가 낼 수 있는 12,000 뭐 이렇게 설정을 해 주셔도 되고, 혹은 그냥 이렇게 rapid movement로 설정을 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그 다음 보시면 이제 maximum stay down이라 그래서 아까 가공하고 난 다음에 되감아주는 요 retraction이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는데, 얘를 이제 1000mm, 원래 50mm는 얘가 이제 50에 50이기 때문에 50mm로 그렇게 잡혀 있는 거고요. 근데 더 커도 기본값은 50mm로 잡혀 있어요. 그래서 1000mm로 늘려주면 얘가 안 뜨느냐? 그건 아니에요. 왜냐면 여기서 이제 가공을 할 때 보면 가공을 할 때 보면 가공하고 얘가 만약에 직선으로 되감지 않고 위로 Z값을 띄우지 않고 그냥 이송을 하게 되면 공구가 여기에 부딪힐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값을 늘려줘도 얘가 이송하지 않는 거고요. 계속 띄워서 이송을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없애주기 위해서 이 stay down level이라는 거를 제일 키워줍니다. most라는 건 1000mm가 되는 거고 10%로 하면 100mm. 일단은 most로 설정을 해놓고 OK를 누르면 지금 보시면 다 이제 회피해서 회피 이송을 하게 되는데요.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가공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되감는 거예요. 아까 직선으로 되감지 않고 직선으로 되감으면 얘가 충돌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linking은 활용을 하시면 되고, 얘는 뭐 adaptive clearing에만 아마 적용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요거 뭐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한데 보통 adaptive clearing에서만 적용하는 거라고 <clears throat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lead in lead out인데 여기 보시면 1mm로 설정이 되어 있잖아요. 요건 좀 바로 보시기 쉽게 복사해 가지고 이번에 얘를 제가 10mm, 10mm로 한번 키워 볼게요. 그래서 10mm로 키우면 이 라운드가 엄청 커졌죠, 지금. 보시면 얘도 얘는 1, 1인데 얘는 10, 10. 그래서 진입하고 복귀하는 게 10mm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이게 contour에서는 또 조금 더 오밀조밀하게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contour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빨간 라인으로 들어오는 거는 충돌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보시면 꿍 찍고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또 빨간색으로 간섭 받을 수 있다. 이런 것도 표시해 주니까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다음에 이어 가지고 제가 lead in, lead out 그리고 램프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